예, 오늘 입재고 다음 주 토요일부터 또 이제 초제를 시작하게 되거든요. 그 백중기도는 우리가 절에서는 해마다 이렇게 지내는 건데요. <clears throat> 이제 이런 게 궁금할 수도 있어요. 아니, 몇 년을 올렸는데 천도될 사람 다 천도되지 않았을까? 굳이 계속 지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건 물론 이제 다 천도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걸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어떤 보살님이 질문하시던데, 아니, 제사를 올렸는데 꿈속에 또 보이더라. 네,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번 천도제를 지낸다 해가지고 매번 전부 다 천도되는 거는 아닌가 봐요. 예, 천도되는 것도 다들 아시겠지만 본인이 마음을 내야 되거든요. 우리가 제사 올린다고 해서 부처님께서 무조건 그 사람을 잡아다가 극락으로 데려가는 건 아니잖아요. 본인이 이제 그런 마음을 내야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번에 안 되더라도 어쨌든 그 공덕을 회향해 드렸기 때문에 그 이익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왕생 못하신 분들은 이제 다음번에 또 한번 기회를 더 드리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인연 되신 분들은 그렇게 왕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제사를 지내다 보면요, 여기에 그러니까 우리 여기 망축 여기에 있으신 분들만 꼭 왕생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동안 잊고 지냈던 분들도 본인과 인연 있는 영가님들, 물론 이제 거기에는 그 더 윗대 조상님들도 다 포함되어 있겠죠. 그런 분들도 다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인연이 되신 분들은 다 왕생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도 또 여러 가지 차이가 있는데, 우리 조상님이라 해가지고 죽어서 전부 다 귀신이 되는 건 아니란 말이죠. 물론 이제 귀신의 수명이 길기 때문에 한번 귀도에 떨어지면 좀 길게 사실 수는 있어요. 그게 오래 계실 수는 있거든요. 귀신도 귀신의 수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저 무당 같은 데 가면 그 사람들은, 조상들은 다 귀신 취급하거든요. 그렇잖아요. 뭐 몇 대 귀신, 몇 대 귀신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물론 뭐 우리 윗대 조상님들이 귀도에 계실 수는 있긴 하지만 전부 다 귀신으로 태어나는 것은 아니다.
아니, 다시 사람으로 태어났을 수도 있고, 뭐 축생으로 태어났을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자녀의 도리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최소한 우리가 이런 의식을 통해서 돌아가신 우리 인연 영가님들에게 선근을 심어줄 수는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했음에도 극락왕생 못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한 몇 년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후사님은.
저 살아있는 동안에.
죽으면.
우리가
아니, 우리가 극락 가서 우리가 불보살이 돼서 구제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는 우리가 자녀된 도리로서 후손의 도리로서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고, 그래도 아직 그 인연이 못 닿아서 못 가신 분이 계신다. 그러면 우리가 살아생전에 이미 그런 연을 지어드렸기 때문에 다음에 우리가 와서 제도하기는 훨씬 수월합니다. 그러니까 아니 뭐 이렇게 했는데 뭐 효과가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한 번 한 번 염불할 때마다 그 공덕은 분명히 있어요. 예전에 어떤 스님들 말할 때 한번 그렇게 하면 공염불이 되고 뭐 무의미하고 그런 거 없어요. 한번 부르면 부를 때마다 공덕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덕은 위없는 공덕이라고 했어요. 다만 이제 어떤 마음으로 염불 하나에 따라서 이 사람이 금생에 왕생할 수 있냐 없냐 얘기는 차이가 있겠지만, 내가 무심코 부른 염불이라고 해서 공덕이 없다, 그건 아니에요. 예, 전부 다 공덕은 있습니다. 다만 그 공덕이 어디를 향하느냐 이건 다르거든요. 우리는 극락 왕생을 발원하고 염불하기 때문에 명호가 이끄는 대로 극락으로 향해 가지만, 근데 어떤 분들은 염불하면서 그냥 세간의 이익이나 또는 어떤 사람은 아예 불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냥 남들이 하는 거 따라서 그냥 한번 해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금생에 바로 어떤 그 이익을 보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예. 그러나 그렇다 해가지고 전혀 공덕이 없다, 그건 아니에요. 예. 우리 한국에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은데 중국 같은 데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염불을 다양한 용도로 사용해요. 염불의 원래 주목적은 극락왕생인데 이제 뭐 그 민간 신앙 또는 뭐 잘못된 인도를 받아가지고 염불을 뭐로 사용하냐면 죽어서 저승이 가면 그게 돈으로 환산이 된다. 그래서 저승이 가서 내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려면 염불을 해서 그 돈을 은행에 쌓아둬야 된다. 그러면 이제 저승에 가서 그 돈을 내가 쓸 수 있다는 거야. 그렇게 생각해서 염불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로 염불을 가지고 그렇게 돈으로 생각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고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공덕이 없냐? 없는 건 아니거든요. 다만 그것을 바른 데 사용하지 못하고 원래 명호의 기능에 수순하지 못하고 그 용도를 이제 바꿔버린 거예요, 본인이. 물론 그래도 이익은 얻을 수 있지만 가장 큰 이익은 놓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염불이라는 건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아셔야 되고, 한 번 염불하면 그 한 번만의 공덕이 분명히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상님들이 지금 당장 어떤 이익을 못 봤다고 해서 영원히 못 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도 다 우리가 그 복덕과 인연, 성근 이런 걸 다 심어주는 그 과정이기 때문에 그 신심을 가지고 이렇게 함께 이 의식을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